안 돼서 이렇게 다.
그나마 카페지기님 하고 해서 옆에서 많이 배웠어요.
네. 예. 예.
예?
여기 정상.
저랑요? <laughs> 저는 감자로 왔는데 왜? <laughs> 저는 감자로 왔는데. 오늘 저도 그냥 테스트 할 겸 해가지고 오늘 천 가지고 나왔거든요, 이거를. 그래가지고 아유, 안 좋습니다.
좋아 보이는데.
<laughs> 이것도 알리산이고요. 베이트 로드라서 이게 이제 스핀캐스트릴 저번에 제가 올렸었는데 이걸 한번 계속 써보려고는 했었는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계속 안 하고 있다가 계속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래도 가지고 나와봤어요.
예.
그래가지고.
이게 지금 이 웜을 작은 걸 하면은 작은 물고기가 무나요?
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
작은, 물놈은 작든 크든 다 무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
그렇구나.
중요한 거는 있는 위치에 정확하게 근처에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. 어차피 물고기가 여기 있는데 계속 이쪽에만 던져봤자 안 되는 것처럼 최대한 돌박 있는 쪽에가 거의 대부분 밑에 박혀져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, 그래서 최대한 그쪽 가까이에 던져서 이제 유혹을 해줘야지만, 예, 가능하죠. 루어낚시 같은 경우에 이제 던지고 물 시간을 좀 줘야 돼요.
음,
저희 보면은 개한테 공 물어와 이러는데 계속 개 공만 쫙 가기만 하면 못 물어오지 않습니까?
예,
공 줘가지고 땡겨더라도 물 시간을 줘야지 얘네들이 물 수가 있으니까 좀 일단 좀 착수를 좀 시켜가지고.
예.
근데 이쪽에는 지금 아마 없을 거예요. 저 끝까지 캐스팅 해야지.
작은 게
이 지금 거의 꺽지 쓰시는 분들이 흰색하고 핑크색 쓰시는 이유가 이 육안으로도 잘 보이기 때문에 내 웜이나 그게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지 잘 보고 이제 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색깔, 밝은 색깔 쪽으로 좀 많이 쓰세요. 일단 좀 저희도 올라가 볼까요? 좀.
고기 없으면 어디 고기 있겠노?
입질 없습니까?
이쯤 들어오는데 살아.
움직임은요?
안 돼요.
움직임도 없다고요? 이렇게 밑걸림이 걸리면은 이렇게 최대한 좀 튕겨 주셔가지고 빼거나 아니면 못 빠지면은 이렇게 잘라내야 됩니다.
몇 번 걸려서 몇 번 들어갔어요, 거기까지. <laughs>
완전까지 들어가지 마시고요. 그러면은 거기 완전히 또 못 던지니까 최대한 그냥 해가지고 몇 번 안 돼가시면 채비 그냥 끊어버리시고 다시 하시는 게 나아요. 아니면 그 포인트 거기를 못 하시니까 들어가 버리면은.
35 잡으려고.
예?
와, 어마어마한데.
이거 별로 안 큽니다.
하세요.
아유, 저는 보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.
이 로드가 처음이라 가지고 저는 <laughs> 이걸로 오늘 하루 한 개 마수를 해야 되는데.
다 있지. 돈을 숨을만 한 데가 있죠. 막 있어요. 숨을 모르는. 제가 말한 포인트, 영어 포인트는 앞에 여기.
네. 큰 돌 저기 돌 올라와 있네.
그렇죠. 앞에 여기. 나하고, 꺽지가 숨을 수 있는 공간하고 정면을 바라봤을 때 잘 안 나와요.
<laughs>
<laughs> 물이 흐르지가 않으니까 물이 많이 안 좋다.
네, 너무 탁해요. 스피너에도 반응 없어요. <laughs> 스피너에도 반응이 없어요.
입질은 있는데.
오, 마수.
이거 없네.
이 지역에서 입질 없고, 중간 요거, 근데 물고기 지점이라 되나?
예. 중간, 물 지나가는 라인 이쪽에요.
바닥에.
아우, 씨. 수초. 아, 덥다. 역시 비가 오기도 올라는가 보네요. 왔어.
오, 바로 물어버리네.
그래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.
던지자마자 바로 무네.
네, 착수하자마자 또, 오, 비 온다. Oh my god.
철수해야겠네.
이쪽 안쪽으로 와보세요.
와, 비 오노. 이쪽 안쪽에.
저기 바위 밑에.
이쪽, 요쪽 쪽이라. 일로 오세요. 여기 서셔가지고, 요쪽 사이에 한번 던져보세요. 오케이. 스피너 사용해 보셨어요?
예, 예. 있어요, 스피너.
아, 지금 가지고 있어요?
예, 예.
아, 이거 한번 스피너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시죠. 안 그러면 이거 진짜 한 마리 못 잡으실 것 같은데. 이까지 와셨다가 한 마리라도 그래도 보고 가야 되는데.
아이고.
이거 한번 써보세요.
저 스피너 있습니다. 있는데, 아까, 안 맞는 것 같아서, 그 지형에.
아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웜을 쓴 거고, 저도 있어요.
팬더 마틴 건가요, 혹시?
예?
팬더 마틴 건가요?
아니.
이거 한번 써보세요. 팬더 마틴 거. 조금 더 멀리 던지셔야 돼요. 바위 앞쪽 라인 쪽으로. 한 50에서 1m 안쪽 라인으로 바위하고. 줄을 좀 더 감으세요. 한 요 정도? 네, 요 정도 가지시고 던지시면 돼요. 그래야지 좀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. 네. 그래서 중층으로 끌고 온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쭉 릴링 해 주시면 돼요.
줄이 꼬인 거 아닌가요? 제대로 돼 있나요?
예.
이 보면은 줄이 지금 꼬여 가지고 얘가 안 돌고 있는 상태거든요, 지금. 이게 지금 줄이 안쪽으로 들어가서, 그러면 이거 백날 던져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.
예. 어,
이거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 돼 있어야지 얘가 돌아가는데, 이게 한 번씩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.
그죠.
안쪽으로.
네.
그러면 안 돌아가요. 이게 딱 던지고 릴링을 감으면은 제가 돌아가는 이 저항감이 느껴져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저항감이 안 느껴지면 저렇게 꼬이거나 아니면 바늘이 뒤쪽으로 꼽혀 가지고 그냥 쭉 딸려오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.
맞네요. 그게 맞네요. 스핀이 도는,
예, 돌아가는 저항감이 스르르 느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느껴지면은 소용이 없어요. 왔어, 왔어.
소리가 다른데? 소리가 다른데.
작아요.
뭐 저야 뭐 자연이 주는 만큼.
네, 아, 많은 쪽 개체가 많으면은 그래도 좀 하면은 던지면 나오는 데도 있는데 여긴 진짜 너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비도 너무 안 왔고. 네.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예, 들어가십시오. 예, 예.